이천이십일 년식 포터투 에쿠스기어봉입니다. 자, 시동을 켜겠습니다. 시동을 켜면 세레머니 치고요. 자, 푸시 타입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푸시는 눌러서 변속, 후진하시면 훅감이 들어옵니다. 후진을 빼면 훅감이 꺼집니다. 자, D, M, 순정. 푸시는 눌러서 변속, 후진 시 훅감, 눌러서 변속, 꺼집니다. P 버튼 짧게는 비상등 꺼지고, 비상등 꺼지고, 비상등 꺼지고. 옆 버튼은 경음기를 사용했는데요. 그 대리를 맡기면 이런 식으로 변속을 합니다. 빵. 그래서 이 차량은 두 번을 눌렀을 때 빵 되게 걸어놨어요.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어. 자, 키오 푸시 세레모니. 자, 밑에 하단에는 크롬 링도 달아드렸습니다. 이상 포터투 에쿠스기어봉 푸시 타입이었습니다.